안녕하십니까. 7분 성공의 한일교회 오계강 목사입니다. 혹 여러분 이런 난감한 적은 없으셨는지요? 예배 시간에 목사님이 오늘 말씀은 열왕기서 몇 장 몇 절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도대체 열왕기서가 어디에 있는지 성경을 찾느라고 땀을 흘린 경험 혹시 없으십니까? 오늘 영상은 그런 분들에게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성경책이 두꺼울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성경책이 두꺼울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 1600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에 약 40명의 사람들의 손을 빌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얘기, 즉 구원에 이르는 방법, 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또 교회와 성도가 또 어떤 삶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등에 관한 그 말씀들을 오랜 기간 동안 해 주셨기 때문에 성경책이 두꺼울 수밖에 없습니다. 좀 오래되기도 했고 또 문화적인 그런 차이도 있기도 하지만 우리가 성경책을 반드시 읽어야 하고 성경을 알아야 하는 것은 구원의 이야기, 또 하나님의 이야기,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그런 성경, 우리가 반드시 읽어야 하겠다는 것은 알겠는데요. 그 성경을 읽으려고 하면 어렵습니다. 엄두가 나지도 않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읽어야 할지 도무지 감이 잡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의 뼈대를 오늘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세 단어로 된 성경, 그리고 12시대로 보는 성경, 세 단어와 12시대, 이 두 가지 표현을 통해서 성경 전체적인 맥락을 7분 동안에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66권의 많은 성경책을 이 세 단어와 12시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제는 어느 성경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대략적인 감은 잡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세 단어로 된 성경입니다. 성경을 세 단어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역사서, 체험서, 예언서 이렇게 세 단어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경 각권 모든 책들이 역사적인 내용, 체험적인 내용, 예언적인 내용을 다 담고 있지만 편의상 우리가 이해를 쉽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세 부류로 나누어 보는 것입니다. 자, 그 가운데 먼저 첫 번째로 역사서입니다. 역사서라고 하는 말은 역사적인 기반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 기록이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역사서는 시간적인 내용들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체험서나 예언서의 어떤 기본 밑 바탕이 되기도 합니다. 즉 역사적인 흐름 속에서 개인의 체험 그리고 또 예언의 말씀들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런 면에서 볼 때에 성경 모든 성경들이 다 중요하지만 특히 역사서에 해당되는 역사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는 이 이야기들은 반드시 있어야 할 베이스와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구약에서는 이 역사서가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에스라까지 17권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사복음서와 사도행전 5권이 역사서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로는 체험서입니다. 체험서는 개인적인 어떤 신앙의 체험, 경험, 지혜 등을 다룬 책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욥기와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이렇게 5권의 책이 체험서에 해당되고요. 신약 성경에서는 서신서, 편지글 형식인 21권의 책들이 체험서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언서입니다. 예언서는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이 예언은 예언자들이 있었던 그 당시 당대에 해당되는 말씀이기도 했고 또 장차 오게 될 미래의 내용을 또 예언한 것이기도 합니다. 현재적인 성격과 미래적인 성격 둘 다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사야서로부터 시작해서 구약 성경의 마지막인 말라기서에 이르기까지 17권이 예언서에 해당이 되고 신약 성경에서는 마지막 성경인 요한계시록이 예언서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66권의 성경들이, 많은 성경들이 이제 한눈에 대략 정리가 되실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역사서 17권, 체험서 5권, 예언서 또 17권, 신약 성경은 역사서 5권, 체험서 21권, 그리고 예언서 1권, 이렇게 해서 총 66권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단어로 성경 전체를 한번 살펴보았고요. 이제 12시대로 된 성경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성경을 12시대로 나누어 보면 전체적인 윤곽이 조금 더 자세하게 잡히실 것입니다. 자, 구약 성경에 있어서 12시대는 그림 보시는 것처럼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 12시대로 나누었고 또 중복이 되는 부분들은 겹쳐서 표기를 했습니다. 역사서를 보십시오. 12시대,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 열왕기하, 그리고 바벨론 포로시대. 여기는 성경책은 아니지만 한 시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서 총 12시대입니다. 이 가운데 레위기 같은 경우는 출애굽기 시대, 또 민수기 시대, 중간에 위치한 성경이어서 아래쪽에 별도로 이렇게 표기를 했고요. 신명기는 민수기 시대와에 있었던 내용들을 설교한 내용이 신명기입니다. 내용이 이렇게 중복이 되는 부분입니다. 룻기는 사사시대에 있었던 룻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 역대상은 사무엘하와 내용이 겹쳐집니다. 역대하는 열왕기상, 열왕기하와 내용이 같이 겹쳐지고, 에스더서는 에스라 시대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역사서는 12시대, 역사서 17권은 12시대로 이렇게 나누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나오는 체험서를 보십시오. 체험서는 모두 5권이었는데 욥기는 창세기 시기에 있었던 욥이라고 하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 시편은 주로 다윗의 이야기, 그래서 사무엘하나 역대상의 시대와 겹치는 것이 시편입니다. 잠언, 전도, 아가서는 솔로몬 왕이 쓴 것으로 열왕기상 내용과 열왕기하 내용과 겹쳐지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체험서는 5권의 체험서는 위와 같은 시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예언서를 보시면 예언서 총 17권이었습니다. 17권의 예언서는 각 시대별로 오바댜부터 해서 하박국서들은 열왕기 시대 때, 왕들의 시대 때 쓰여졌던 선지자들의 이야기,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와 에스겔, 다니엘 이 세 권의 선지서는 바벨론 포로 시대에 주어졌던 이야기, 그리고 학개와 스가랴서는 포로 시대 이후에 귀환 한 시대 때에 쓰여졌던 예언서, 마지막 말라기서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시대를 장식하는 예언서입니다. 이렇게 해서 12시대로 우리 구약 성경의 각 성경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신약 시대를 12시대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신약의 12시대는 사실은 사복음서는 같은 시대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지만 12라고 하는 숫자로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분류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누었다는 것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2시대로 본 신약 성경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리고 역사서는 이 네 권의 복음서와 또 한 권의 사도행전이라고 했는데, 사도행전을 교회의 형성 시기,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시기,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시기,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시기, 바울의 4차 전도 여행 시기, 이렇게 사도행전은 전도 여행, 교회의 생성과 전도 여행에 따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5차 전도 여행은 이제 성경에 사도행전의 자세한 내용이 기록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여러 서신서들을 통해서 어떤 내용인지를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후기 사도시대와 역사의 종말 해서 총 신약을 12시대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역사서는 5권인데 이 역사서를 바탕으로 해서 각 서신서들, 주로 바울이 많은 서신서를 썼지만 또 여러 서신서들을 시간 순서에 따라 분류를 했습니다. 갈라디아 야고보서는 사도행전 초창기 바울 1차 전도 여행 때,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 또 로마서와 고린도 전후서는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때 쓰여졌던 걸로 보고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빌립보서 등은 또 4차 전도 여행 시기, 그리고 그 외에 목회 서신과 기타 여러 서신들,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베드로 전후서는 그 후기 시대, 그리고 마지막 후기 사도 시대에 요한 서신들과 유다서, 히브리서 등이 쓰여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이 성경의 예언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약 12시대 그리고 간략한 책들의 위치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 이 정도 두 장의 그림이죠. 구약의 12시대, 신약의 12시대, 그리고 또 세 단어로 된 성경, 이 정도 그림만 대략 이해를 하고 계셔도 어느 성경이 어느 쪽에 있구나, 아, 이 성경은 역사서이니까 앞쪽에 있구나, 이 성경은 예언서이니까 뒤쪽에 있구나 라고 하는 것 위치를 대략 여러분 이해를 하셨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이렇게 큰 그림을 보신 후에 이제 작은 각권의 성경들을 살펴나가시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이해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줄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 말씀 읽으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